유럽 어디까지 가봤니? <laughs> 아, 지나갑니다. <laughs>
유럽 어디까지 가봤니? 나는 불가리 소피아까지 와봤다. 여기? 여기?
꽉 잡아 윤기.
동호가 입국 심사하는데 뭐 물어봤다고?
신키 아냐고, 신키랑 붙냐고 이번 시합 때 입국 심사하는 그분이.
아, 신키랑 붙냐고 물어보는 거야? 아, 네덜란드는 이게 국민 스포츠인가 보다. 그래서 이기겠다고 했어?
그냥 굴럭 하더라고.
이미그레이션 통과 못하는 거 아니야? 이기겠다고 하면.
아, 너 뒤로 빠져 이러는 거 아니야?
우리나라는 윤기 형 안 물어보던데.
우리나라는 2차 맞았어요? <laughs> 아, 호텔에 이제 도착했고 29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. 29시간 만에?
저희요?
어.
아니요, 24시간만.
여러분, 24시간 만에 저희가 여기 호텔에 도착을 했는데요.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예요. 여기 눈 밑에 다크서클 보이세요? 가서 자보도록 할게요.
지금 밖에 지금 <laughs> 이제 시작했는데 <laughs> 왜 끝내?
여기 꽉 잡아 윤기 방송 여기까지. 안녕.
예약 방은 아, 떨어뜨려 놨구나 지금 방금 너가.
네, 형 싫었어요.
어, 오케이. 자, 우리 집을 공개합니다. 그래도 엄청 안 좋은 거 생각했는데 시골이라. TV도 크네. 됐네.
하지만 안 봐요.
헝가리에 와서 코로나 생각해요. 매일 보는 임장장이에요. 김아랑이에요. 걸어서 숙소 복귀 중입니다. 뒷모습만 보고 알 수 있으신 분 누구게? 예쁘니? 오, 예쁘니? 왜 지훈이는 안 돌아봐? 예쁘니 하는데 왜?
서로 안 돌아봤죠? 오빠 찍는 거야.
<laughs> 어?
오빠. 뭔지 알지? 나 불러.
왜? 똥쟁이.
크게 불러봐.
똥쟁아. 방구쟁이. 예, 코딱지. <laughs> 아, 그거 아니지. 코를 파면서 봐야지. 다시. 예, 코딱지. 이거 코냐? <laughs> 유럽 어디까지 가봤니?
유럽 어디까지 가봤니? 나는 불가리 소피아까지 와봤다. 여기? 여기?
오빠 되게 좋게 말하면 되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.
왜? 그럼 나쁘게 말하면.
좋게 말하면?
어. 야, 왜 침 뱉냐, 야. 나쁘게 말하면 뭔데? 어.
아이 같다.
애 같다? 철딱서니 없다? 근데 그거랑 긍정적인 거랑 무슨 연관?
긍정적이게 말하면 나이 못지않게 되게 밝다. 안 좋게 얘기하면은
아, <laughs> 아쉽게 얘기하면.
가볍다.
지우야, 무게 있는 모습 보여줘, 지금부터?
해봐요.
야, 너네.
그 목소리만 낮춘다고. 가오 아니야, 가오?
야, 너네 방관하면 뭐 할 거야?
인사가 왜 쓰는 거야?
<laughs> 절로 가는 게 약간 좀 시내로 가는 길인가 보다?
네.
시내 가봤어?
나도 갈래. 이따가.
오빠 귀찮아서 안 나온 거 아니었어요?
언제?
어제?
어제? 어제 갔었어?
아, 이거 말 실수인가?
언제 갔냐? 야! 김아랑!
언니가 말 안 했나?
아, 나 빼놓고 가네, 씨. 자, 시내에 왔는데, 아, 이제야 진짜 유럽 온 것 같아, 진짜. 동욱이 진짜 이렇게 보니까 진짜 작다.
여기서 먹을까?
근데 여기 가자. 스타벅스는 어디 가도 있잖아. 제일 향하는 곳이 제일 유명한 평점이 높은 곳으로. 나도. 아, 그래.
윤기 오빠가 왜 사주는지 모르겠는데 계산해요.
이거 먹어도 되나?
<laughs> 이거 나중에 입금하라고 문자 올 것 같아.
아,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.
잘 먹겠습니다.
왜 사줬어, 근데?
그냥.
우리 예뻐서?
야, 커피 맛보려고 하는데 지금 벌써 케이크 반동강 난 거야 지금? 누가 먹었어 다?
너무 맛있는데?
너네 둘이 먹었어?
와, 이거 다 해서 얼마게?
4,000원?
아니, 10,000원.
오, 가성비 쩐다.
그러니까 6,300원이 2만 원.
그거 보여줄 수 있어?
스타벅스였어, 막.
와, 그러게.
스타벅스였으면.
이거 하나에 6,000원.
역시 나는 본능적으로 아는 거야. 싼 데가 어딘지. <laughs> 근데 물 하나로 되나?
진짜 보통 500이잖아요. 한 라면 하나.
근데 저거 350이면 그러지 않아?
아니, 이거 500.
500이나 돼?
네.
맛있겠다. 이거 미안한데? 나 혼자 먹으니까?
아, 괜찮아요. 혼자 진짜.
어? 아, 근데 이거 라면 하나가 이렇게 양이 적냐? 이렇게 하니까 끝났어. 하나 더 먹어야 되나? 참깨 재탕으로. 라면 끊겼을 때 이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든데? 괜히 그거 있잖아요. 소리는 끓고 있는데 열어보면 안 끓고 있는 거. 빨리 먹고 싶은 마음. 장난 아니지? 예. 마음 같아서 지금 이 상태로도 먹고 싶다. 이런 면 알죠? 안 보이네? 오, 틈새 향이 있는데 뭔가 그 참깨라면 향도 있네? 같이 끓였으니까.
그 참깨가 틈새 사이로 들어간 거.
야, 이놈아, 한 입만 먹어볼래?
아니요, 저 안 돼요.
아, 그럼 못 참아? 야, 참깨가 매워. 그러니까 코로 느껴지는 고소함은 좋은데 씹을 때 그 틈새 매콤함이 막 싹 올라와. 와, 대박이다. 아, 근데 벌써 끝났어. 지금 라면 2개 벌써 끝. 얼마 안 된다. 아, 운동만 없으면 여기 밥까지 해갖고 라죽 먹었을 텐데.
뭐 더 드시고 싶으시죠, 지금?
<laughs> 아, 아쉬운데? 오케이. 그럼 다 끝.
꽉 잡아 윤기.